MBC가 지금 취재를 제대로 했다면 저렇게 보도 안 했을 겁니다.
네.
저를 만나서 내가 자세히 이야기를 좀 들은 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원래 김대중 정권 때 인수위에 파견 근무를 나갑니다. 참여정부 때 국정원 개혁 태스크포스 일원으로 참여해요. 역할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국정원 인사처장이 됩니다. MB정부가 들어서면서 이분이 해직이 돼요. 김대중 노무현 정권 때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음.
그러다가 행정소송을 해서 승소를 해요.
네.
그러면서 탄압을 엄청 받았어요. 박근혜 정권 때 국정원 개혁에 적극적으로 목소리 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인재 영입이 돼요. 그래서 총선에서 이제 첫 배지를 달게 됐는데 그러면서 자기 아들도 국정원에 원서를 냈었는데 다 통과됐는데 신원조회에서 걸렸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아버지가 국정원 고위 간부였어요.
음.
김병기 의원의 아들만 통과를 못해요.
음.
그때 아들이 군인이었을걸?
네, 군인이었어요.
그냥 일반인이 아니고.
맞아요, 군인이었어요. 맞아요. 정확해.
근데 군인이 신원조회에 걸리면은 군대는 어떻게 <laughs> 장교가 된 거냐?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민주당의 인재 영입이 됐고 국회의원이 되니까 아들이 그 피해를 받은 거라고 추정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엄마가 화가 난 거야.
네.
한번 그렇게 해서 미끄러지니까. 그래서 항의를 했던 거고 그때 역시도 박근혜 정부 때예요. 기조실장도 문재인 정부 때 기조실장이 아니라 박근혜 정부 때 기조실장이에요.
네.
근데 박근혜 정부 때 기조실장한테 청탁을 합니까? 국회의원 된 남편을 둔 부인이 저들이 가만히 들어줄까요 그거를?
음.
그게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저기는 항의성 얘기지. 왜 우리 아들만 두 번 또 죽이려고 하냐.
네.